찬송 263장, 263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건너겨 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33절에서 39절까지, 33절에서 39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들이 듣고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할세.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공회 중에 일어나 명하여 사도들을 잠깐 밖에 나가게 하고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지 조심하라.
이전에 그가 일어나 스스로 선전하매 사람이 약 400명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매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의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따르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따르던 모든 사람들이 흩어졌느니라.
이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며 무너질 것이요.
함께합니다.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아멘. 교재는 50페이지 4일차 가말리엘의 충고. 15번 사도행전 4장 5장에서 사도들이 예수님에 대해 증언한 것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며 사도들에 대한 적대감이 어떻게 진행됩니까? 라고 했는데요. 4장 5장 우리가 이제 진행되어 온 걸 잘 알죠. 여러분, 사도행전에 이 진행되어 온 것을 우리가 똑똑히 기억해야 됩니다. 사도행전의 처음에 시작은 뭘로 시작하느냐? 성령 강림을 기다린 성도들 120명, 예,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해서 성령의 충만한 오순절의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교회는요, 정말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계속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이번 주일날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여러분, 방주 만드는 거요, 아주 단순하고 반복되는 작업입니다. 무려 100년입니다.
똑같은 작업. 여러분, 히브리서에 뭐라 그러느냐 하면은 노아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 우리 사람은요, 똑같은 일을 단순 반복을 하면은 지겨워요. 힘들어해요. 막 그냥 휴가를 떠나고 싶어요. 우리 교회에서 하는 일도요, 방주를 만드는 일이에요. 똑같은 일이에요. 반복해야 돼요. 계속 계속. 그런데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되는 힘은 어디서 나오느냐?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이거 아니고는요, 제가 보니까 믿음 생활을요, 다 걔가 천국 가실 때까지 계속해서 이거를 밀고 나갈 수 있는, 밀고 나가는 분을 그렇게 많이 못 봐요. 저도 저희 부모님들 보면 안달이 나요. 볼 때마다요. 천국 갈 준비 잘해야 됩니다. 이 젊을 때하고 연세 드시면 몸이 불편하고 한데요. 젊을 때에 이 훈련을 안 해놓으면 연세 드시면서 자꾸 처져요. 그래서 성령의 충만을 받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온 게 뭐냐 하면은요, 복음을 전하잖아요. 복음을 전합니다. 그 다음에 오는 게 뭡니까? 박해가 오고, 또 오는 게 뭡니까? 교회의 내분이 옵니다. 바로 아나니아 삽비라, 교묘하죠. 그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은 십계명 돌파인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모르니까 그냥 자기의 감정 갖고 그냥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그 이후에 이제 교회 박해, 교회 내분 이런 것이 이제 늘 반복하는 그 사이에 끼어옵니다. 그게 이제 우리 지금까지의 모습인데, 박해의 부분은 어떻게 나타나느냐 하면은요, 33절을 보십시오. 교회의 박해. 그들이 듣고, 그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잖아요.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고자 하세요. 없애려고 합니다. 교회의 박해는요, 교회를 없애려고 하는 거예요. 최근에도 북한의 그 종교에 대해서 이제 KBS의 뉴스 뜬 거를 봤어요. 짤막한 거를 보니까 북한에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간첩죄로 죽이든지 종신형 정치부 감옥소에 보내고 없애려고 해요. 그들의 본래의 목적은, 마귀와 사탄은 교회를 없애려고 하고 저와 여러분을 기도의 자리에, 말씀의 자리에 없애려는 게 목적입니다. 그냥 뭐 조금 뭐 어떻게 해코지 하는 이 정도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 우리가 합심하여 성령의 충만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거죠. 자, 16번.
성경은 박해와 적대를 어떻게 설명합니까? 빌립보서 1장 29절에 보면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을 위하여 우리도 고난이 함께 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3장 3절에 보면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 아노라. 여러분, 환난 중에 우리가 믿음이 단단히 세워져 갑니다. 아, 사람은 약합니다. 일이 평탄하고 일이 잘 되고요, 뭐 이 기도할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요, 별로 사람 마음이 조금 나태해집니다. 희한합니다. 희한해요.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말이 있죠. 저는 요새 주어 전화 오면 깜짝깜짝 놀라요. <laughs> 맨날 퇴근하다가 아빠 차 박았어 이러면 깜짝 놀라요. 지난주에는 그날 김장하는 날요, 전화가 와가 있어가지고 대낮에 전화가 왔어요. 직장에 해야 되는데 깜짝 놀래가지고. 그 전날 감기기가 있어가지고 퇴근하고 그 이비인후과 가가 약을 먹었는데 막 그 이튿날 출근해가지고 계속 토하는 거예요. 토해놨더니 그 회사 차장이 집에 가라. <laughs> 그래서 제가 요즘 아, 무소식이 진짜 희소식이 진리구나. <laughs> 우리 살다 보면 이렇게 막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있죠. 오히려 막 기도하라고 하는, 평탄하면 기도가 조금 약해져요. 그래서 환란이 우리를 주님의 사람으로 세워나가는 역할을 한다. 그리고 디모데후서 3장 12절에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우리 성도들은 박해와 함께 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박해와 함께 가요. 교회는 항상 보면 기도의 그 제목들과 함께 갑니다. 그걸 가지고 이제 주님께 막 부르짖으면서 교회는 경건으로 나아가는 거죠. 자, 17번 뒤로 넘어가서 가말리엘은 누구이며 어떤 사람입니까? 34절에 보면 이 이제 사도들을 죽이려고 막 종교 지도자 현안이 되었을 때 34절에 보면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율법 교사가 등장을 딱 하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박해 속에서도 우리를 돕는 자를요 이렇게 딱 심어 놓으셔요. 놀랍습니다. 34절에 보면 바리새인 가말리엘은 율법 교사로 모든 백성에게 존경을 받는 자라. 그래서 공회 중에 딱 일어나서 평정을 해버리죠. 자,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 존경 어디에 가든지 우리의 말 하나하나가 무게가 있고, 그 우리 권사님 여기 계십니다마는 우리 성도들은 경로당에 가든 어딜 가든지 잡다한 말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위기가 닥쳤을 때, 평상시에는 뭐 이런 말 저런 말 주고받죠. 어떤 큰 분란이 생겼을 때, 그럴 때 주여 하고요, 지혜를 받아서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딱 한마디, 우리 이렇게 합시다. 그랬을 때 그 함께 있던 마을이든지 어디에 있든지 공동체 사람들이 아, 참 그게 좋겠군요 하고 딱 할 수 있는, 이제 성령의 충만과 평상시 말씀과 기도로 막 뚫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 육체의 그 성정을 뚫고 나가는 삶이 이어질 때 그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가말리엘이 그런 거죠. 사람들이 막 사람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가 눈에 막 살기와 독기가 품는데 가말리엘이 딱 서가지고 여러분 잠깐 이러니까 이제 그 뒤에 이제 논리적으로 이제 쫙 얘기를 하니까 순식간에 모든 것을 제압해 버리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18번. 가말리엘은 어떤 논리로 유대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죽이는 것을 멈추게 합니까? 쭉 이제 두 개의 예화를 들어요. 드다와 유다라고 하는 사람. 이거는 이 두 사람은 어떻게 흔적을 찾아볼 수는 없어요. 그러나 이제 그 로마의 압제 아래에서 독립을 위하여 나섰던 그런 사람들이 아닌가. 그래서 이들이 나섰다가 순식간에 사라졌는 그 드다와 유다라고 하는 그 사람을 예를 들면서 유명한 이제 말을 하죠. 38절, 39절에 보면 38절에 보면 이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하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으로부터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만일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여러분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이 사상이 사람에게서 났으면 드다와 유다처럼 한 번에 사람들이 막 400명씩 따르다가 그 지푸라기 불 꺼지듯이 확 꺼진다. 걱정하지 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 났으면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하느냐. 너희들 죽는다. 이렇게 이제 성경적 논리로 그들을 그거를 하는 거죠. 마음을 돌이키는 일에 이 가말리엘이 쓰임을 받는 거죠. 그 저와 여러분들도 살아갈 때에 여기 지혜를 얻어야 됩니다. 어디에 가서든지 분란이 일어나면 어떻게 해야 되나? 감정적으로 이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요. 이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고, 아, 일을 주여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지혜를 얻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진짜요. 만약에 하나님으로부터 났으면 함부로 우리가 어떻게 했다가는 그거를 하나님을 대적하는 끔찍한 일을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마다 우리는 기도하고 성령 인도함을 받고, 오늘 이 하루도 저와 여러분들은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입니다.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지도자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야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에, 내가 속해 있는 그 곳을 행복하게 아름답게 이끌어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하루도 성령의 충만함을 위하여 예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새벽에 일으켜주고 깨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의 심령이 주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까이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은 혼란스럽고 어디로 가야 될지 알지 못하는 아우성의 시대입니다. 하나님, 이때에 우리가 이 가말리엘과 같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